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55장입니다. 찬송가 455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우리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기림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셨는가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 마음 붙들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 마음의 소원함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과 더불어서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께서 행하셨던 대로 저희 또한 이 땅 위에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풍성한 삶을, 아버지 아름다운 인생을 주시고자 우리를 말씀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 날마다 이끌려서 주님 주시는 풍성한 복 받아 누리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저희 각자에게 들려주시고자 원하시는 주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주님 말씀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아버지 저의 입술과 마음 주장해 주셔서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어제 제가 양해의 말씀 드린 대로 수요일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매일 성경 그 순서에 따르면 수요일 본문에 해당됩니다. 잠언 21장 2절로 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이 말씀으로 생각해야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짚어주고 계세요. 무엇을 생각해야 할까요? 사람은요, 사람의 겉모습과 사람이 일을 이루는 것들을 중점적으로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사람의 외모, 행한 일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가, 그 마음이 어떠한가를 보신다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보신다는 것은요, 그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가, 하나님 보시기에 겸손한 마음인가, 이것을 보신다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이 일을 이루는 것을 볼 때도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지금 그 일을 어떠한 마음으로 이루고 있는가, 그것을 보시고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 그 동기를 살펴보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일을 이룬다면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이룬다면, 즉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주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마음으로 일을 이루어 나간다면 하나님은 그 일을 선하다고 인정하십니다. 기쁘게 받으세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마음, 겸손한 심령이 아니라 다른 마음, 자기 자신이 주인 되어서 자기 자신이 옳다 하는 것을 주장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일을 이루었다면 사람이 볼 때 일을 아무리 잘 이루었다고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선하다고 인정하지 않으세요. 기쁘게 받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이루기에 앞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풍성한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점검해 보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계속해서 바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옳거든요. 그 말씀과 내 마음이 다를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잡도록 애써야 하는 거예요. 모든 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내 마음이다. 하나님은 내가 일을 얼마나 유능하게 이루는가를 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언제나 내 마음 가운데 겸손한 심령이 있는가 이것을 보신다. 이 마음을 내가 절대로 놓치지 말자. 이렇게 우리는요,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로 잡는 일을 계속해서 해나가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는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과 생각을 붙잡고요, 하루하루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을 감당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우리가요, 항상 이 생각을 붙잡고 일을 이루어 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아요. 우리에게 정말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계속해서 우리 구원의 여정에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언제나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를 훈련시켜 주고 계시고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지금 자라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생각들을 염두에 두시고 오늘 말씀을 함께 하나 한 절 한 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말씀 봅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것이요, 사람은 행위를 본대요. 그러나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신다. 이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 육신의 눈으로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까? 당연히 볼 수 없죠. 그래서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을 내가 갖고 있는가, 이것을 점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비추어 보는 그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여쭙는, 꿇어 엎드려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의 자리, 이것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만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실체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교정할 수 있습니다. 바뀌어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갖고 있는가, 이것을 생각하지 않고요. 어떤 일을 자꾸만 이루고자 애를 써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것이 정말 지혜롭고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일이라고 그 일을 붙잡고요. 하나님이 어떠한 마음을 주시는가, 이거 상관없이 자꾸만 일에만 집중해요. 그리고 그 일을 했다고 잘 이루었다고 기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 일을 이루는 우리의 마음만을 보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좋지 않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없잖아요. 그 마음을 기쁘게 받지 않으시는 거죠. 그래서 그 일 또한 하나님 앞에서는 아름답지 않다고 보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한편으로 이 말씀을 좀 더 확대해서 확장시켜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렇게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때때로 우리는요, 하나님, 제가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일을 이루어가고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심령으로 살고자 애쓰고 있어요. 그렇게 생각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더 깊이 살펴보세요. 자녀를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녀에게 조금이나마 허물이 있지 않도록 살펴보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좀 더 깨끗해져야 하지 않겠는가? 좀 더 너가 겸손해져야 되지 않겠는가? 하나님 앞에 너가 좀 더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앞서 가시기를 너가 좀 더 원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십니다.
우리가 그래도 지금까지 하나님 훈련을 제가 받아왔고요. 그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루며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의 일관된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서요. 마음을 푹 놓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럴 만한 존재가 우리는 못 돼요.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어요. 언제든지 잘못된 길로 치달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계속해서 우리가 겸손한 자리에 머물면서 하나님과 함께 잘 사는 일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성령을 통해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시간을 우리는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 은혜를 우리는 받고 있는 것입니다. 3절 말씀 봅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 즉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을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는 자녀들이잖아요. 그런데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예배 드리는 것, 이것 못지않게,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그것 못지않게 기쁘게 받으시는 것이 있다. 이 뜻을 전해주고 계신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이것을 너희로부터 정말 받기를 원하신다. 이걸 정말 원하신다. 그걸 알려주시면서 그것이 무엇이라고 하시는가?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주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요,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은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을요, 하나님이 기쁘게 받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먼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의가 채워져야 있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로 우리는 심령이 다스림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가 하는 행동, 이루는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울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의로움, 하나님이 옳다라고 하는 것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인 되심, 하나님을 의지하는 겸손한 심령, 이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으로 채워져서요, 하나님이 옳다고 여기시는 것 우리도 옳다고 인정하고요. 날마다 그 옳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선하다고 하시는 것, 기뻐하시는 것, 그것을 붙잡고 살아내고 실천하고자 하는 것, 하나님은 우리로부터 그거를 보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4절 말씀 봅니다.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지금 이 말씀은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는 반대로 하나님께서 너희가 나에게 이것만큼은 주지 말아라. 난 정말 이것을 너희에게서 받고 싶지 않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먼저 눈이 높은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눈이 높다, 눈이 낮다. 이것의 기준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을 우리가 같이 볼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한마음 되어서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의미에서 생각해 볼 때 지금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다른 곳을 보는 거예요. 근데 그 다른 곳을 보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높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교만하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일을 이루기를 원하세요. 겸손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여쭤보면서 하나님이 앞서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너무도 잘 아시거든요. 그것을 생각하셔서 주세요. 그래서 우리 또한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것을 보고 만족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지금 저에게는요, 이것보다는 다른 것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는 것을 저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만족할 수가 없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에 우리의 시각을 맞추지 않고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갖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눈이 높다라고, 높은 것이라고 하는 그 말씀에 담긴 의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마음이 교만한 것, 이것을 말씀하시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지라고 하시는 말씀이 있잖아요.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꿇어 엎드리는 마음, 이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마음, 귀하게 여기시는 마음보다는요, 내가 옳다고 믿고 있는 그 마음, 내가 원하는 마음을 붙잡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요, 지금 나에게 물질이 부족해요. 또 어떤 일을 이루기에 능력이 정말 많이 부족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계속해서 위로와 격려의 말씀이 동일하게 심령을 자꾸만 두드려요. 부족해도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너의 필요 반드시 채워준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조급해하지 마. 평안한 마음으로 나를 믿는, 의지하는 믿음으로 이 시간을 잘 감당하면서 지나가자. 그 말씀을 주세요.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제게 이것도 있어야 되고요, 저것도 있어야 돼요. 지금 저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당연히 붙잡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만을 바라고 의지하고 기다리라고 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받지 못해요. 조급해져요. 그리고 우리가 옳다는 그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힘있게 붙잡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마음이 교만하다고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이 무엇인가, 이것을 깨닫도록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이것을 붙잡으라고 하시는 건지 아니면 잠잠히 기다리라고 하시는 건지, 지금 이때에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마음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머물면서요, 하나님 무엇을 말씀하시길 원하십니까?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여쭙는 것이죠. 여러분, 듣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의 그 응답을 기다리는 마음이 겸손한 마음 아니겠어요? 그런데 듣고자 하지 않고요, 당연히 이것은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면서 자기 생각을 먼저 붙잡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마음인 거죠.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우리는요, 어떤 사람의 형통함을 보면서 저 사람이 하는 일이 지금 참 잘 된다, 저 사람이 하는 일로 인해서 상황이 좋아지고 있다, 그렇게 봐요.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사람의 행위를 보잖아요. 외적으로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봐요. 하나님은요, 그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죠. 언제나 하나님은 지금 어떤 일을 형통하게 이루어가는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가 아니면 악한가, 그것을 판단하세요. 그래서 그 일이 잘 이루어지고 있을지라도 그 일을 이루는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 보실 때 악하다, 악인이 갖는 마음이다라고 한다면요, 그 형통해 보이는 일이 하나님 앞에서는 다 죄인 거예요. 그 말씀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는요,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마음의 중심이다. 사람이 쉽게 보는 것은 외적으로 드러나는 일이다. 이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러니 이를 이루기 위해서 마음을 교만하게 하지 않도록 늘 조심해라. 이 교훈을 주고 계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항상 애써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내 마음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만한 마음인가? 하나님 앞에 내가 꿇어 엎드려서 여쭙고 있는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모든 일의 주인이심을 내가 고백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앞서가 주십시오. 따라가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 마음으로 일을 이루어가고 있는가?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것을 점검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일들을 친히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주인의 자리를 늘 내어드린다면 우리가 보기에는 이루어지는 일이 좀 미약해 보일 수 있어요. 더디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반드시 아름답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십니다.
선한 열매를 풍성하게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마음을 갖는다면, 주인의 자리를 내가 차지하고 일을 이루어가고 있다면, 사람들 보기에 그 일이 아무리 크고 놀라워 보이더라도요, 결코 하나님은 그 일을 아름답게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든든하게 세우는 일로 사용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것을 늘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내어 맡기고 주님께서 나의 주인 되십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인도해 주십시오. 이 고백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오늘도 구원의 여정을 힘있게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겸손한 마음, 꿇어 엎드려서 말씀과 기도의 자리 지키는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능력의 삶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것을 믿고 주님께 모든 일을 올려드리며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